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
인기가요를 맡고 계신데 요즘 그 인기가요에서 근접 촬영으로 두 분이 팬분들 사이에 예, 전문의를 또 따게 되고요. 예. 아니 대단하시네 정말. 아니 진짜 대단하셔. 예. 근데 이런 연봉도 꽤 높고.
뭐라고?
응. 그냥 집에 있을 건데.
그냥 집에 있을 거야?
응.
더워서 그래?
어. 응.
맛있어?
야.
아, 아, 아니, 음,
그럼 뭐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영어 아니야?
응.
영어 같은데?
맞아, 영어야.
다 알아들어?
아니, 못 알아듣는데 그냥 보는 거야.
아, 그래?
건조통이 뜨거우니 주의해주세요.
부끄럽단 말이야.
응?
근데 나 찍기 부끄러워.
부끄럽다고?
응, 나 찍기 부끄러운데.
신이가 유튜브 올려달라며.
안녕하세요. 저는 김신입니다. 저는 그때 말랑이보다 지금 이렇게 8살로 훨씬 더 좀 더 커졌습니다. 제 커진 모습은 어떤지 댓글로 말해주세요.
응,
엄마, 얘도 유튜브에 올려봐.
알았어.
엄마, 내가 멈추라고 할 때 이거 멈추는 거야.
왜?
그냥.
통 말고, 통 냅둬 그냥.
제가 키우는 반려동물 슈가 글라이더.
잘 안 보여.
지어준 이름은 슈가입니다. 이게 참 좋을까요?
응? 그게 무슨 말이야?
키운 지 좀 돼가지고 이제 적응은 거의 돼가고 있을 겁니다. 뭐야, 이게 치즈랑 튀김이야?
그거는 치즈 돈가스. 새우랑 새우튀김.
야채. 냠냠.
맛있어?
맛있는데.
많이 먹어.
신아 여기. 이거 신이 국물.
아니야. 응.
국물 마셔봐.
국물?
들고 마셔봐. 숟가락 갖다 줄까? 밥 말아 먹을 거야? 밥 말아 먹을 거야?
응.
밥 말아 먹어. 먹는 거야.
엄마 사우가 어떻게 준 거야?
글쎄. 되게 중요해.
미안하다, 차탄. 알았다. 안 싸울게.
정말이지? 그럼 둘이 악수해.
악수?
아니면 돌아가든지.
에? 아니 뭐야 뭐야. 같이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
같이? 무슨 소리야? 사람들한테 들키면 어쩌려고?
아, 나도 키즈파크 들어가고 싶단 말이야. 나 안 데리고 가면 로봇으로 변신해서 막 돌아다닐 거야.
엄마 이렇게 아까 봤지? 어떻게 하는지. 그 상태로 여기 뒷부분 이거를 앞으로 이렇게 쭉 한 다음에 이걸 이렇게 양쪽으로 펴주고 이거를 아닌데 어떻게 해야지?
응. 어, 어.
어린이들 여기까지. 그럼 안녕.